안녕하세요, 한상훈입니다. 지금 사실 새벽 3시 37분인데 안 자고 뭐하냐. <laughs> 원래는 자려고 했다가 제가 오늘 간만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 제가 오늘 꿨던 꿈 얘기를 좀 했어요. 오늘 꿨던 꿈에서 살인사건에 대한 꿈을 꿨거든요. 근데 그 꿈을 간단히 얘기하자면은 제가 마트 알바생이었어요. 완전 개백수였다가 이제 아무런 능력도 없고 그냥 마트 알바를 하는 동네 엄청 조그만 마트. 그리고 같이 일하는 형이 하정우 씨인데 아주 그냥 꼬질꼬질한 느낌으로 일하는 그 하정우 씨가 이제 동네 형. 근데 경찰이 마트에 와서 이것저것 조사를 하는 거예요. 실종자가 요즘 여기 생겼다 하면서 혹시 이분에 대해서 아는 거 있냐, 막 혹시 보신 적 있냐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분 마트 자주 오신 분이다. 근데 무슨 일 있냐 막 이렇게 이제 대화를 하던 중에 어떤 일이 펼쳐지냐면 시체가 경찰차 트렁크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뒤 트렁크에 시체를 담은 봉다리가 뚝 떨어진 거예요. 높은 곳에서. 그래서 그 봉투가 터지면서 이 시체가 이렇게 된 거죠. 물론 이 뒷부분은 살짝 바꾼 건데 왜 바꿨냐면은 제가 지금 깨어있는 이유랑 똑같습니다. 제가 이 꿈 얘기를 하다가 소설을 써보고 싶다 이런 꿈을 자주 꿔서 뭔가 어떤 사건 막 영감이 떠오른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잠을 자려는데 계속 이 생각이 맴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몇 시간 동안 시놉시스를 짰습니다. 그 시놉시스라는 게 뭐냐면은 소설이나 책을 쓸 때 각 등장인물들과 핵심 내용들 이런 거에서 엄청난 그런 백그라운드? 예를 들면 뭐 주인공이 나이는 몇 살이고 어렸을 때는 어떻게 살았고 뭐 어떤 마인드셋이 있고 취미는 뭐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시놉시스에 들어가요. 이 완성도를 높이는 거죠. 각 캐릭터들을 굉장히 입체적으로 설정해서 아, 이렇게 살아온 캐릭터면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행동할 것 같은 그런 몰입감을 주잖아요. 그래서 그 시놉시스를 한참 짰어요. 한참 짜고 그리고 스토리라인을 짰는데 지금 한 새벽 3시 반까지 해가지고 스토리라인을 짰습니다. 후딱. 엄청 심플하고 엄청 좀 잔인한 그런 시놉시스와 스토리라인은 짰는데 가끔 이렇게 제가 평상시에 하는 일이랑 아무런 상관도 없는 그런 거에 이렇게 몰입하는 순간이 생겨요. 그리고 이제 약간 상상을 해보는 거죠. 이제 이 내용을 약간 전부 다 집필은 하되 이거를 뭐 일정 간격으로 제 블로그나 이런 데다가 올려보고 싶거든요. 지금 마음에는. 그럼 그렇게 올리면은 혹시나 이게 뭐 영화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그런 영화가 되면 정말 좋지 않을까. 약간 그런 기대도 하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짠 다음에 그 AI한테 한번 돌려봤어요. 저거 스토리를 한번 소설의 시작 부분을 한번 작성해줘. 근데 저는 주로 에세이랑 어떤 지식을 전달하는 글만 쓰던 사람이라 소설의 문체는 약하거든요. AI가 그래도 곧잘 쓰더라고요. 적당한 아는 맛으로. 비유하자면은 어디든 먹을 수 있는 식당의 맛? 정말 문장이 맛있게 읽히는 수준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뭐 맛있는 보편적인 그 미원의 맛? 그 정도로는 짜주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취미 삼아서 틈틈이 좀 가다듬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여기서 영상에서 하는 이유가, 만약 제가 지금 이 써본 소설이 혹시라도 잘 되면 <laughs> 그때 지금 이 순간에 짠 거라는 걸 기록해 놓으려고 <laughs> 그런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사실 살면서 소설의 시놉시스랑 스토리라인을 아주 구체적으로 짜본 기억이 별로 없어요. 제가 사실 옛날에 단편 소설을 하나 쓴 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사실 시놉시스 같은 게 있지도 않고 그냥 일필휘지라고 하죠. 그냥 손 가는 대로 한 세네 시간 정도 집중해서 쓴 소설이 하나 있어요. 별로 재미는 없습니다. <laughs> 제가 봐도 별로 재미는 없고 좀 소설로서는 아직 너무 미흡했는데, 근데 이제 이번에 그런 요즘 선명한 꿈을 자주 꾸거든요. 선명한 꿈을 자주 꾸다 보니까 이거를 꿈으로만 보긴 좀 아깝다. 꿈으로만 보긴 좀 아깝고, 소설로 잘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 그런 욕심이 들었습니다. 딴 얘기긴 한데 지금 뒤에 저 크로마키가 보이시나요? 사실 오늘 크로마키 이제 좀 해보려고 그 크로마키 스탠드가 배송이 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설치해보느냐고 땀 좀 뺐습니다. 아까 전에. 그래서 아마 앞으로는 크로마키 있는 방송을 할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소설을 좀 틈틈이 써보고 싶다. 써보면 참 재밌겠다. 직업을 줄이려고 했는데 계속 욕심이 생기네요, 사람이. 어쨌든 만약에 올리게 되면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게 한번 읽어봐 주세요. 제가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 이런 데다가도 링크를 한번 공유하겠습니다. 살인소설물로 <laughs> 알려지는 그런 소설가로 또 알려지면 좋겠죠. <laughs> 하여튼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벽인데 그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